네, 안녕하세요. Mㅏ술사입니다. 네. 네. 이 카드가 이렇게 있죠. 오늘 좀 아쉽네요. 순서가 너무 바쁘네요. 이번에는 카드 덱을 전체 덱을 바꾸는 마술입니다. 이렇게 카드가 다 파란색이죠. 중요한 네, 이거를 제가 이런 식으로 카드를 섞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나씩 지금 다 바꾸고 있어요. 이렇게 네, 바꾸고 있죠. 네, 이렇게 바꿨죠. 네, 다시 펜을 잘 안 돼. 네, 이렇게 하면 다 빨간색으로 바뀌게 됩니다. 네, 다시 파란색으로 바꾸도록 할게요. 네, 받침대가 쓰러졌네요. 네, 이거를 바꾸도록 할게요. 네, 카드를 지금 다 섞으면서 바꾸고 있어요. 네, 지금은 파란색이죠. 네, 이렇게 다 바꾸고 네, 파란색으로 다 다시 바꿨습니다. 감사합니다.